자, 안녕하십니까. 꿈대농 박준영입니다. 자, 오늘은 퇴근하고 이제 왔는데요. 저희 이제 텃밭에 옆에 한 50주 정도 그때 고추 정식을 했잖아요. 오늘은 이제 심은 지 한 14일, 뭐 2주 정도 가까이 돼서 이제 처음에 이제 밑거름이 또 충분하지가 않아 가지고 이제 추비를 좀 일찍 주려고 합니다. 추비. 그래서 오늘 50주 추비를 좀 주려고 하고요. 추비 주고 나서 이틀 뒤부터 이제 비가 또 온다고 하니까 자, 알맞게 이제 조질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추비를 주는데, 자, 보통은 이제 여기 사이, 이제 여기 간격이 이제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한 35cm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주진 않고요. 조금 삼각형으로 좀 멀찌감치 떨어진 다음에 뿌리에 이제 해가 안 가게 이 정도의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제 각각 추비를 해 줄 건데, 자, 예전에는 꽃삽으로 뚫고 이제 주고 그랬는데, 그냥 오늘은 그냥 이런 집에 이런 기구가 또 있어요. 이게 아마 뭐 예전에 뭐 태양열 받아가지고 뭐 야생동물 퇴치기, 뭐 초음파로 퇴치기 이런 건데, 자, 요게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요걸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쪽 사이에 이 정도 떨어져 가지고 구멍을 이렇게 내주고요. 내주고 NK 비료입니다. NK비료 이렇게 한 숟가락씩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제 흙으로 덮어주면 끝. 이런 식으로 손쉽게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또 너무 구멍을 이제 예전에는 꽃삽으로나 호미로 이제 구멍을 뚫으면 너무 구멍이 또 크게 뚫어져서 이제 풀이 또 많이 나요. 그래서 오늘은 생각해낸 게 이제 이런 기구가 있어 가지고 손쉽게 이쪽 두 고추 사이에 이렇게 구멍을 이걸로 숟가락 하나 정도 들어가게 뚫고, 그 다음에 NK 비료를 이렇게 한 숟가락 맞춰서 딱 넣어주고, 그 다음에 흙으로 덮어주고, 이렇게 하면 비료는 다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한번 또 얼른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NK비료 추비를 일단은 다 줬고요. 주다가 보니까 두둑이 좀 많이 물기가 말라 있어 가지고 어차피 여기 보시면 이제 점적으로 깔아 놨기 때문에 물을 조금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또 말라 있는 것 같아서 어차피 뭐 3일, 2, 3일 후에 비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이제 수분기가 너무 없어 가지고 그 안에 살짝만 물을 한번 줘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주고 이제 오늘 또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. 추비가 좀 빠른 감이 있긴 하지만 밑거름이 조금 충분하지 못해 가지고 좀 일찍 했습니다, 저는. 그래서 추비할 때도 이제 구멍을 뚫는 것도 이제 뭐 박카스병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하셔도 되고, 뭐 이런 뭐 기구 같은 게 있으면 이런 것도 하셔도 되고, 물병 같은 거 있으시면 뭐 뚜껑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구멍을 이제 돌려가면서 뚫은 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한 숟가락씩 NK비료를 주고 하면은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꽃삽이나 호미로 해도 되긴 하는데 이제 필요 이상으로 구멍이 크게 뚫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구멍이 크면 나중에 거기서 또 풀도 많이 자라고 하니까 이런 딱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그런 구멍을 낼 수 있는 기구를 가지고 구멍을 낸 다음에 추비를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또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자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